안녕하세요. Korean Vehicle입니다. 드디어 많은 기대를 모았던 2026 KGM 무쏘 EV 프로젝트 코드 51002 정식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최고 속도, 전비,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무쏘 EV는 전통적인 픽업 스타일을 탈피하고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강조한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전면부는 full LED 헤드램프와 일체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KGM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충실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기차 특유의 폐쇄형 구조로 마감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aerodynamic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을 보면 강렬한 휠 아치 라인과 대형 휠, 그리고 두터운 하단 몰딩이 오프로드 감성을 물씬 풍기며 전통적인 무쏘의 터프한 이미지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입체적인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고, 전용 EV 엠블럼과 수평형 테일램프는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이번 무쏘 EV 5100은 단순한 외관 변화뿐 아니라 powertrain에서도 대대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기반의 싱글 모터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207마력, 최대 토크는 34.0kgm입니다. 주행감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하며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응답성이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향후 출시될 듀얼 모터 AWD 버전은 약 413마력의 출력을 낼 것으로 알려졌으며 더욱 강력한 주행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중국 BYD사의 리튬인산철 LFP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약 401km WLTP 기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LFP 배터리는 안정성과 수명이 뛰어나며 급속 충전 시 약 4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쏘 EV는 상용 픽업이면서도 승용차 수준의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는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터치 스크린이 통합된 디스플레이 패널이 인상적이며 차량 설정, 내비게이션, 에어컨 제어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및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적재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무쏘 EV는 약 500kg 위 적재 하중을 지원하며 VL, Vehicle to Load 기능이 있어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 매우 유용한 기능으로 최근 트렌드에 맞춘 실용적인 요소입니다. 최고 속도는 후륜 구동 버전 기준으로 약 시속 170km까지 도달 가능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약 8초 내외입니다.